드래곤볼 시작게임 반갑습니다. 가상대난전 골든 후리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력으로 또 왔네요. 맞아 죽을라고. 어, 타오스로 타오스 하겠습니다. <laughs> 제일 즐겁습니다. 근력으로 오면은 아주 그냥 신나게 어, 때려주면 됩니다. 기분이 아주 좋아요. 어, 한번 가볼까요? 한번 막 갖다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잠깐만. 업틱 상승에 아, 이거 좋다. 얘로 한번 가볼까요? 그러면 누구를 빼고 가지? 빼래가 없는데 모이식 빼고 그러면 자, 타오스. 킹탄의 킹탄의 탱과 어, 고환 고환의 셀서 자, 이직 타오스 마지막에 있는 거 실화냐? 대체가 어떻게 될까요? 어허. 야, 파티용을 마지막에 배치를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차라리 여기다가 얘를 빼는 거 연공 안 하면 되겠어. 왠지 이 파티용한테 필살기를 날리지 않을까? 그러면 한 개밖에 없는데. 난 치치. 과연? 아, 역시 복수했더니 역시 역시 탄이 필봉에 걸렸고 타오스의 춤이 시작됩니다. 타오스 쇼.
情けねえ。
네.
俺が、俺が、貴様を倒す。
자, 드래곤볼 타오스 게임. 타오스 이 판에 타오스가 나오면 아주 재밌습니다. 왜 이렇게 피를 자주 날려? 하지만 튼튼, 아주 튼튼. 가자, 타오스. 어? 가자. 세 번. 그렇지. <laughs> 이게 타오스죠. 그냥, 그냥 죽는 거야. 클리어. 레벨 쓰리 클리어. 이번 주도 무사히 무난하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식! 아! 원래 저번 주에 했었어야 됐는데 너무 귀찮았습니다. 미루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자, 처음에 파워파이, 어, 게이뉴 독센타이, 마닥팀 뭐 여러 가지 막 했었는데 이번에는 그냥 도라곤볼 히로즈 한번 넣어봤습니다. 도라곤볼 히로즈 이번에 극한까지 돼가지고 친구들이 아주 아주 귀여워졌어요. 귀여운 친구들 넣었습니다. 자, 보타 마게타 초기술입니다. 도랑크스 극체력입니다. 우브 극근력입니다. 슬락 초지능입니다. 베지타 극지능입니다. 손고쿠 초근력입니다. 쿠라 초체력입니다. 힐 네근 극기술입니다. 마지막 프리자 초민첩 카오스입니다. 아주 쉽습니다. 이런 난이도 없다. 아주 쉬운 난이도. 식사 그리고 보상 스물네 개의 weekend 뽑기까지 아주 맛있는 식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석이 계속해서 차오르고 있습니다.
정말 기쁩니다. 이걸로 뭐 신년과 연말 혹은 뭐 다른 숨겨진 히든 실렘바 어, 좀 도전하는데 좀 용이하지 않을까요? 다음은 또 칠 주년도 또 올 텐데 어떤 게 나올지도 또 궁금하고, 매번 주년마다 그래도 뽕이 있는 친구들로 왔죠. 어, 드래곤볼 뽕게임. 자, 여러분들도 덱 참고하셔서 가상대난전 무난하게 클리어하시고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